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우입니다. 아, 제가 유튜브 댓글을 어, 답글을 남기는 것도 보지만 답글을 안 남기는 것도 사실 제가 눈팅을 다 합니다. 근데 최근에 제 영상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셨더라고요. 어떤 분이 감가 제대로 쳐맞은 차 싹 가성비 차도 올려주시면 인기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고 때마침 딱 괜찮은 매물이 들어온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 제가 금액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허위 매물 아님을 고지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시세 대비 금액이 많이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혹시라도 우리 부싼카 구독자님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저를 처음 보시는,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 이 새끼 사기꾼이네 라고 생각이 될 수 있을 만큼 저렴하기 때문에 허위 매물 아닙니다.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차량은 얼마에 팔까요, 여러분? 네, 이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백이십만 원. 그러면은 이게 딱 들었을 때 저렴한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뭘 준비했느냐, 시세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보통 평균적으로 이천칠백만 원대 판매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왜 감가를 이대로 이렇게 세게 쳐맞았냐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앞에 삼박자랑 안쪽에 판등이 않게 찍혀 있어서 제대로 감가를 쳐맞았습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그냥 제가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싶어서 판매를 합니다. 더하기 휠 보시면 전차주분께서 싸제휠 이쁘다고 해서 꼽아 두셨는데 요것도 사실은 판매할 때는 감가하지는 잘 않더라고요. 이것도 그냥 저는 감가시켰습니다. 판매할 때도, 매입할 때도 감가가 됐고 판매할 때도 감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감가를 지대로 쳐맞았다. 키로수가 많냐? 그것도 아닙니다. 하이브리드 보증기간은 아시겠지만 십 년 또는 이십만 킬로예요. 지금 이 차량은 육만 구천이니까 약 칠만 킬로 정도 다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육만 구천 킬로입니다. 육만 구천 킬로고 연식이 십칠 년 등록입니다. 등급도 노블레스로 낮은 등급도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은 사구 엘이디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앞에 보시면 판때기 보이시죠? 그릴에 요 판때기 옵션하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그리고 블랙박스는 쓰리 채널까지 들어가 있는 아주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어, 전차주분은 저기 멀리 계신데 공무원 하고 계십니다. 그, 어, 음성, 음성에서 공무원 하고 계신 분이시고요. 역시 제 구독자분이십니다. 잘 보고 계시죠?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잘 보고 계시죠? 네, 충북 음성에 공무원 하고 계신 분이시고요. 어, 트렁크부터 뒤쪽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파워 전동 트렁크 없습니다. 기대를 했던 제 잘못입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 없고 뒤쪽에는 사고가 없기 때문에 어, 보시면은 아주 깔끔한 상태, 배터리하고 다 보이시죠? 유지하고 있고요. 아, 자, 닫고 뒷좌석 먼저 확인하고, 뒷좌석도 깔끔하게, 네, 저기 매트부터 흡연 차량 아니에요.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 메모리 시트, 그리고 어, 안전장치들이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전동 스티어링 휠이 다 들어가 있고요. 아, 당연히 전동 시트, lumbar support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탑승을 해서 키로수 보시면 이제 약 이제 갓 육만 구천 킬로미터가 됐어요. 육만 구천이십칠 킬로미터고요. 더 위쪽으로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특이하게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제 얼굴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hi! <laughs> 네, 요거 쓰리 채널입니다. 요게 후방, 이게 전방, 이게 실내까지 쓰리 채널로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당연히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없으면은 안 되죠. 내비게이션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 빛이 조금 퍼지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음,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어, 동순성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열선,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설정하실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어, advanced cruise mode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이 원하셨던 감가를 제대로 그냥 원투 잽 어퍼컷까지 제대로 쳐맞은 차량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한 번 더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허위 매물 <laughs> 아니고요. 판매가 완료됐으면 제가 댓글에 판매 완료라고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은 이천이백이십만 원 이이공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All New K 세븐 하이브리드입니다. 가솔린 아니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차량이고요. 어, 사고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앞쪽에 어, 단순 교환과 그리고 안쪽에 판금 한 개가 찍혀있는 거 제가 성능 기록부 첨부를 해드릴 겁니다. 보드리고 시세보다 얼마 정도 저렴한지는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십시오. 제가 보여드리는 거 말고도 직접 들어가서 보시면은 와, 정말 싸구나 라고 생각이 되실 겁니다. 보증기간은 십 년 또는 이십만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신차 보증기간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있고요. 어, 별도로 제가 뭐 도 이상 어, 보증해드리는 부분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구매하실 때 아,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어떤 분께서 전손 차량도 매입하시냐고 여쭤보시던데 금액이 너무 괜찮았는데 전손 차량은 그래도 안 합니다. 저는 사고가 뭐 크든 적든 간에 전손 차량은 아직까지는 제가 생각이 없어요. 어, 괜히 문제될 소지도 많고 그래서 전손 차량은 안 하고 있으니까 전손 차량은 저한테 문의를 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꿀매물과 어, 상태 좋은 매물 그리고 꿀 정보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부싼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